그렇지.
천천히 가면 돼요. 천천히. 급하게 서두를 필요 없어요. 천천히 가면 완전
음. 참돔 낚시 몇 번 왔대요?
처음이에요?
정말, 어우, 소리 좋아. 기분이 어때요?
아우, 팔 아파 죽겠네.
아웃이 잘 됐어? 감기만 해.
큰일 났네 우리 우리.
그 감각을 잊지 말고 해요.
못 잡으면 오늘 말도에 내려줄 거야. 택시 타고 가야 진짜. 웃을 게 아니요. 진짜요. 내 이따 봐봐. 말도 내려주나 안 내려주나. 선장님! 선장님! 이따 고기 못 잡으면 말도에서 내려가지고 택시 타고 와야죠.
에, 에, 선비 더블.
하고 힘들어.
이제 올라오고 있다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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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그래, 가만, 가만. 형, 형, 일로 와, 빨리 와. 가만.
가면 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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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아, 감아, 줄 감아. 더 감아, 더, 더, 더. 더 감아, 더 감아. 상대방이 얼리면 올라, 올라,
아,
왜 이래. 힘들어 죽겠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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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고만 있어.
설치 한번 대줘요, 설치. 선생님, 놀아, 놀아놓고 설치 한번 대줘요. 예, 꽂아.
오, 다 사이 좋다. 큰 거 물었네. 천천히 가면, 막 감았죠. 네. 내가 힘쓰면, 같이 힘쓰면 안 돼요, 이렇게. 네.
대조시면 이제.
사이즈 있어. 아따, 좋다. 자, 음, 사이즈 있어.
오, <laughs> 엄마, 빵 봐. 우와, 따 팔. 야, 뒤쪽, 뒤쪽, 살짝, 살짝 빼, 살짝 빼. 오케이.
그만 담아, 그만 담아.
오케이. 오케이. 오, 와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큰 거 걸었네. 어. 아.
야, 인증샷 한번 찍어놨다.
자, 한번 들어봐요. 좀, 빨리 들어봐. 빨리 들어봐요.
안 돼요.
사이즈 좋은 거 걸었네. 응.
오, 에이,
빨리, 빨리, 빨리 들어봐.
어떻게 들어?
아따, 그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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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자, 자. 조금, 조금 고기 내려줘봐요, 얼굴. 고기. 예. 자, 축하드립니다.
오, 아, 팔 아파. 아, 머리 좀 빼봐.